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야고보서 1장 26절부터 27절 두 절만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26절과 27절입니다. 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지난번에 보았듯이 시험 자체가 우리를 넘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욕심이 유혹에 반응하여 죄를 짓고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욕심이 이끄는 대로 살지 않고 부족하고 어려운 상황에서 성경은 어떻게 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까? 맞습니다. 5절에 보면 지혜를 구하라고 가르칩니다. 이 지혜는 그저 좋은 말로 야, 잘 될 거야가 아니라 실제로 일이 잘 될 수 있도록 기술도 주시고 도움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예를 들어 성경에 보면 이 제사장의 옷을 만들 때에 어떻게 잘 만들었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옷을 잘 만드는 기술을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편 37편에 보면 말을 잘하는데 그 말 잘하는 기술 또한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솔로몬이 이 나라의 외교 관계를 참 잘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기술을 주셨고 이 기술을 통해 일이 잘 되어지는 이 과정이 바로 지혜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목적지까지 운전을 하면서 신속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죠. 티맵이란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목적지까지 신속하고 빠르고 정확하게 갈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혜는 그 일이 잘 되게 하는 방법을 뜻합니다. 오늘 기도 중에서도 이 Promised Land를 건축할 때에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준비, 과정, 방법, 사람 등 실질적이고 이 건축이 정말 사람 보기에도 하나님 보시기에도 잘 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셔야 가능하고, 우리 삶 속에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 골치 아픈 문제들을 지혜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기술을 주셔서 그 일들이 잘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을 주시는 분이고 모든 상황을 통해 실제적으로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아픈 일, 어려운 일, 힘든 일, 괴로운 일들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도록 역사하시는 분이심을 믿고 어떻게 하라고요? 인내하라고 가르치는 것이 1장부터 보게 된 내용입니다.
이제 야고보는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생활에서 어떤 모습으로 변해야 되는가, 실제적이고 구체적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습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본문에 보면 경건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경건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경건은 믿음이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믿음이 외적으로 드러나는 행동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는 믿음이 말이나 행동을 통해 외면적으로 드러나는 것들을 통칭해서 경건이라고 하는 거예요. 즉, 믿음이 있다면 믿음에 걸맞는 뭐가 따라옵니까? 행동이 따라오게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겉으로 보이지 않는 자동차가 있잖아요. 근데 그 엔진이 겉으로 보입니까? 안 보입니다. 그런데 엔진이 이렇게 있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그렇죠. 엔진이 이렇게 움직일 때에는 소리도 나고, 그리고 악셀을 밟으면 어떻게 해요? 자동차가 앞으로 갑니다. 그거를 통해서 아, 저 엔진이 정말 정상적으로 뛰는구나 하는 걸 알듯이, 우리 신자들에게 믿음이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아는가 하면 바로 외적인 드러나는 행동을 통해 아, 저 사람이 믿음이 있구나 하는 것과 우리의 그런 믿음이 외적으로 드러나는 모습들이 뭐라고요? 경건이라고 하는 거예요. 경건이라는 형제가 있죠. 그 이름을 참 잘 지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야고보가 말하는 이 경건의 특징을 보면 소위 말하는 예배하고 기도하고 금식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만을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늘 야고보가 이 강조하는 것은, 물론 야고보는 경건을 말할 때 기도하고 예배하고 금식하고 헌신하는 것도 정말 중요한 경건이라고 전제하고 있어요. 그런데 좀 강조점이 다른 게 어떤 강조에 있냐면, 경건은 우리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의 삶 속에 외적인 모습이 드러나는 것을 정확하게 짚어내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 속에서 어떤 언행심사라고 그러잖아요. 자세와 태도, 언행심사, 이런 것들이 뭐라고요? 경건의 모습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26절과 27절을 보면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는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금 이 야고보가 가르치는 것 중에 하나가 신자들이 일상적이고 생활 속에 이웃과의 관계에서 아, 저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이구나 하는 이 삶의 형태로 보이는 이 경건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예수님 믿고 교회는 다니지만 경건하게 사는 것은 정말 어떻습니까? 그렇게 크게 대수롭지 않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경건하지 않으면 뭐 그리 대단한 문제가 있겠는가, 이런 생각을 또 하는 것 같습니다. 또 누군가에게 이렇게 얘기하면 당신은 경건하게 살고 있나요? 이렇게 물으면 어떻습니까? 말하는 사람도 불편하고 듣는 사람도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경건하게 사십니까? 물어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당신은 경건하냐? 그게 뭐겠어요? 그런 불편한 질문들은 서로 하지 않는 거다. 그래서 이 경건이란 말은 아주 오래된 책에서나 볼 법한 일들이 되었습니다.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왜 경건이 중요하겠습니까? 정말 기도하고 성경을 읽고 금식도 중요하지만 이런 부분들이 야고보가 가르치는 경건과 함께하지 않았을 때에 문제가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고 말씀을 보고 우리가 정말 뜨겁게 하잖아요. 그런데 이 우리가 정말 이런 열심히 있는 기도 생활이 야고보가 말하는 경건과 함께하지 않았을 때에 좀 문제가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할 뿐만 아니라 이웃들에게 아무런 유익이 끼치지 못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5장 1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는 기준이 분명히 있는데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과 나의 착한 행실, 나의 경건과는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신자와는 다르게 불신자들은 어떤 상태입니까? 죄로 인해서 지성이 왜곡되고 부패한 심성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지 몰라요. 이 불신자들의 상태는 그저 보고 듣고 먹고 마시고 만지는 것으로 세상 모든 것을 다 판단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판단할 때에 예수 믿는 사람들 중심 안에 하나님이 있고 그 대상이 누구신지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몰라요. 말해줘도 모릅니다. 왜요? 불신자들의 어떤 지성은 부패해가지고 정확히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려고 하지도 않고 몰라요. 그런데 불신자들이 아, 저 사람이 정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구나 아는 방법이 어떤 걸까요? 그렇죠. 예수 믿는 사람들의 경건한 모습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은 좀 다르구나, 이 말에 다른 말로 하면 아, 저 사람은 경건하구나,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가 경건하게 살라는 이유는 불신자들이나 이웃들에게 경건한 모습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만일 우리 같은 신자들이 경건한 삶에 실패하면 이웃에게나 가족에게 복음 전도를 할 때 큰 유익을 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열심을 가지고 기도하고 말씀을 들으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렇죠. 나 개인적으로 정말 유익이 큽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을 믿는 힘이 강해지겠지요. 또 하나님의 역사는 분명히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나 열심히 기도하면서 이웃들에게 공격적이고 이기적이라면 그 이웃들에게는 어떤 유익이 되겠습니까? 과거 신학자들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지으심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이 표현을 어떻게 했는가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를 반영하는 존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반영하는 이렇게 존재다, 이렇게 가르쳤어요. 마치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존재인데 이게 거울과 같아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에 마치 거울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이렇게 반사하고 빛나는 존재로 지으심을 받았어요. 그런데 죄로 말미암아 어떻습니까? 마치 거울이 깨져서 온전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잘 드러낼 수가 없게 되었죠. 그리스도의 구원이 드디어 온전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비출 수 있도록 회복되게 되었는데, 일반 이웃이나 불신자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누구를 보게 된다고요? 그렇죠. 하나님을 보게 되는 아주 복음전도에 유용한 도구가 된다고 가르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웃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라고요? 마태복음에서 착한 행실을 통해 영광을 돌리라, 이웃에게 보여라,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경건한 삶이고, 성경에서는 때로는 열매에 빗대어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의 삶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착한 행실대로 여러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불편합니다. 너는 경건하냐 물어봤을 때, 아, 같이 경건합시다, 이렇게 <laughs> 얘기해야겠죠. 그래서 믿음이 있다면, 정말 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은 경건한 삶으로 열매를 맺어야 하죠. 여러분, 바울이 교회를 세울 때에, 영혼들을 양육할 때에 어떻게 했습니까? 참고 인내하고 기다려주고 자비량을 하고 손해보고 하여간 고생을 많이 했잖아요. 해가 참았잖아요. 근데 왜 참고 이렇게 부지런히 노력했습니까? 그가 왜 이런 노력을 했는가 하면 자신의 깨끗함을 증명하기 위해서가 아니었어요.
복음이 자신이라는 존재로 인해 막히지 않을 뿐만 아니라 다른 이에게 경건을 통해 감화를 미쳐서 그 말씀과 복음이 효과적으로 전달되기 위해서 그렇게 고난과 어려움을 다 인내했던 거예요. 그래서요, 경건 없는 결과 없고 또 경건이 있어야 우리에게 아름다운 이 열매가 맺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예배하고 말씀 보는 것 정말 중요하고 이에 상응하는 우리의 정말 이 경건한 삶이 같이 있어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 이웃들에게 반드시 좋은 유익한 그런 열매로 흘러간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경건한 사람들은 어떤 모습을 이렇게 가져야 합니까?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근데 오늘 성경에 보면 세 가지가 있는데 한 두 가지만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혀의 절제예요. 야고보는 경건한 삶을 위해 구체적인 삶의 모습을 제안하고 있는데 경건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혀에 재갈을 물리라고 했습니다. 이 재갈이 뭐냐면 그냥 쉽게 얘기해서 고삐예요. 여러분 말에 고삐를 달잖아요. 여러분 말이 뒷발에 채이면 부러지거나 잘못 맞으면 정말 큰 중상을 입죠. 그런데 이 말에 고삐만 잡고 있으면 말이 그 주인의 말에 즉각 따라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혀에, 언어에 절제되고 훈련되지 않는다면 이 우리의 강력한 혀가 많은 일들을 하겠죠. 그래서 이 야고보는 먼저 우리의 혀에, 언어의 절제가 필요하다고 가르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경건한 사람인지 아닌지는 나의 주장에 달려있지 않아요. 나는 경건한 사람입니다, 이런 말에 달려있지 않고 야고보는 무엇을 통해 알 수 있는가 하면 그 사람의 언어 생활을 통해 알 수 있다고 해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언어가, 말이 왜 중요하냐면 말은 그 사람의 마음을 담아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마음은 우리의 생각, 우리의 언어, 우리의 판단, 우리의 삶 다 관장합니다. 그래서 하여간 마음 가는 곳에 우리의 인생도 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교회의 마음에 있으면 어때요? 교회 오는 걸 좋아합니다. 그리고 교회에 어려운 일이 있으면 같이 어때요? 마음이 굉장히 슬프잖아요. 지난 주일에 막 정말 우리가 그 건축 출정식을 했잖아요. 비전 그 Promised Land에 얼마나 기뻤습니까? 그 교회의 일이 누구의 일이에요? 나의 일이 되었잖아요. 왜 그래요? 그렇죠. 교회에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요, 내 마음에 있는 그걸 알아보기 위해서는 간단해요. 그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과 마음은, 언어와 마음은요, 서로 주거니 받거니 영향을 미치고 또 받기도 해요.
시편에 보면 시편 기자가 자주 힘들 때 이렇게 말해요. 너는 너의 하나님을 바라라. 너는 너가 누구냐면 자기 스스로예요. 그러니까 나는 야 수연아, 너는 낭망치 말고 하나님 바라야지. 왜 그러겠어요? 그렇죠. 내 말이 내 마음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힘들 때 어때요? 격려하는 말, 야 잘 될 거야. 뭐 잘 된다고 잘 되겠어요? 근데 그 한마디가 너무 위로가 되는 건 그 말이 우리의 마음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대로 누군가가 원망하고 불평하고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하루 종일 그 말이 나의 마음을 힘들게 해요. 왜 그럴까요? 그렇죠. 말이라는 것은 우리 마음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9절과 20절을 보면 말을 적게 하고 들으라고 합니다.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우리는 입을 다물고 듣는 것이 견딜 수 없어 하는 존재예요. 저도 이 아내랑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10분 동안 잘 듣고 있다가 이 마무리가 안 좋아서 아니 듣는 것만 못해요. 잘 듣고 있다가 집중력이 떨어지니까 약간 이 표정 관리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 실패했어요. 또 경청하는 태도가 나쁘다면서 어떻게 해서 정신을 차리고 듣는 훈련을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들키면 안 돼요. 남성들이요. 근데 이런 거죠. 우리는 듣기는 짧게 하고 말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제 주변에도 그래서 보통 부부 사이에 이렇게 다툼이 일어나면 어때요? 이렇게 말로 이렇게 상대를 공격하잖아요. 근데 간단히 말하면 이런 것 같아요. 내가 바꾸기 싫으니까 너가 바꿔라. 그러니까 너가 변해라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 혀의 절제가 뭐냐면 그냥 입 다물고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잘 듣고 내가 변할 테니 당신은 말하세요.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그래서 부부관계에서도 이렇게 언어가 이렇게 듣고 또 혀의 절제가 중요하듯이 우리가 무엇보다 어려운 일 당했을 때, 중요한 일을 당해 앞두고 있을 때 무엇보다 언어의 절제가 참 필요합니다. 그 어려운 거 다 알죠. 뭐 누구는 다 지성이 있기 때문에 야, 뭐 다 판단합니다. 그런데 그럴 때에 언어의 절제를 해서 하여간 긍정적이고 격려가 되고 좀 앞으로 좀 같이 가는 말을 해야 됩니다. 청년부 지난번 수련회 때 강사로 오셨던 그 정윤선 대표라는 분이 있어요. 근데 저도 이제 몇 번 이렇게 들었었는데 인상 깊었던 게 있어요. 그분이 얘기하시는 게 이거였어요. 하나님은 언제나 옳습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듣고 저도 그렇고, 아, 맞아, 하나님은 언제나 옳지. 내 상황과 환경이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은 언제나 옳습니다. 이 한마디 들으니까 아, 정말 옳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이 야고보가 강조하는 건 경건한 사람이라면 혀의 절제가 필요하고 무엇보다 잘 듣고 말도 격려가 되는 말, 힘이 되는 말, 이렇게 언어에 고삐를 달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이 뭐냐, 이거 좀 중요한데요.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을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에 있다고 말씀하세요. 이 돌본다는 의미는요, 이런 겁니다. 이렇게 찾아가는 적극적인 그 상태를 뜻해요. 그래서 누군가 어렵고 괴로운 일을 당했다면 먼저 찾아가서 도움을 주어야 합니다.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이 왜 중요합니까? 우리가 고아와 과부를 돌보고 하는 그 행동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잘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사야를 보면 하나님은 이들이 드리는 기도를 듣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를 알고 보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1장 17절에 보면 이들의 경건에 큰 문제가 생겼고 어떤 경건이었냐면 불의한 것뿐만 아니라 고아와 가난한 과부를 속이고 먹고 이들이 살 수 있도록 하는 모든 일들을 다 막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경건은 어디까지 가야 하느냐? 그렇죠. 이웃까지 나가야 합니다. 나의 성공, 내가 잘 되는 것, 나의 가족을 위함이기도 합니다. 또 내가 먹고 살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성공과 우리의 유익은 끝없이 끝없이 어디를 향해야 됩니까? 그렇죠. 가난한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향해야 합니다. 고아와 과부의 특징은 혼자 힘으로는 살 수 없는 이 사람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경건을 입증할 기회는 어디서 오는가? 맞습니다. 주변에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을 돕는 것에 있어요. 도와주는 것이 나와의 하나님과의 관계를 대변하는, 설명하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 주변에 일하고 먹고 살아가는 의지가 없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럼 불현듯 우리는 이분들을 과연 도와주어야 하나, 이렇게 마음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아와 과부의 하나님 도우라고 할 때에는 조건이 없어요. 어떠어떠한 사람은 도와주되 어떠어떠한 고아와 과부는 돕지 말라가 없습니다. 그냥 의지가 없든 의지가 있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도우라는 명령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내게 아무런 이익이 없을지라도 우리가 우리 이웃들을 도울 때 그것이 경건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수 믿는 거 많이 어렵습니다. 왜 어려울까요? 그렇죠. 기도도 열심히 해야 되고요. 예배도 드려야 되고요. 또 기도에도 나와서 같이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배 생활하는 것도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거기까지가 아니라 어디까지 가야 된다고요? 말도 조심해야 되고요. 화가 나도 들어야 되고요. 불평과 원망의 말보다 어떤 말이요? 격려가 되고 힘이 있고 또 야, 이 말하면 기분 좋아질 말, 이런 말들을 하라는 겁니다. 그걸로 예수 믿는 사람의 행실이 끝이지 않습니다. 어디까지 가야 된다고요? 물질로도 우리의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경건은 개인적인 일에 국한되지 않고 반드시 이웃과의 관계에서 증명되는 것을 깨닫고 오늘 야고보의 권면처럼 우리 하나님의 말씀처럼 무엇보다 언어의 절제, 혀의 절제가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에게 때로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크고 작은 귀한 물질들이 정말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는 이웃들에게, 또 혼자 살 수 없는 그런 분들에게 흘러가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 더 나아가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